자, 이안아, 코로나 때문에 우리 밖에 잘 못 나가잖아. 응? 그래서 오늘 이안아, 이엘아, 잠깐 봐봐. 자, 오늘 새로운 선생님이 오셨어요. 누굴까요? 그렇게 맞추면 재미없잖아. 이엘아, 오늘 새로운 선생님이 오셨어요. 누굴까요? 모르겠어요? 응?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아빠.
그래, 알았어.
<laughs>
예. 오늘 아빠가 선생님 할 거야, 얘랑. 선생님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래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미운 7살. 아. 첫 번째 시간은 미술 시간이야, 미술 시간.
여보세요.
이제 벌써 시작해갖고.
나 이거 공부.
알았어. 연필 줘? 알았어. 여기 이엘이 여기다 꼽아놓고 아빠 연필 갖다 줄게. 이리는 뭐 그리는 거야?
나? 티란.
티라노. 우와, 이엘이 이제 엄청 늘었다. 이엘이. 우와. 오빠 그리는 거 봐봐. 이엘아.
와!
엄청 늘어. 우와.
근데 못 그렸어.
이야, 나왔네. 이제 3종 세트네. 그지? 이안이 3종 세트지, 그지? 응, 앉아봐봐. 여기 책상 뺄게.
네.
하...
오, 수업 시간이 편안하네요. 편안한 수업 시간.
그림 그리라고 그러면 애들 진짜 하루 종일도 그래요, 이안이는. 아빠 이엘아. 아! 아빠 얼굴 그리기 해보자. 아빠 얼굴.
아빠 선생님이야.
선생님 얼굴 그려볼까? 이엘아, 아빠 얼굴 그려볼까? 아빠 그려줘. 아빠. 아빠 그려줘. 아빠 눈이야? 눈 콩콩 찍었어? 아빠 입은 어디 있어? 우와, 아빠 몸 그렸어. 우와.
이게 뭐예요? 일이?
아빠.
여기 날짜 쓸까?
아빠.
아, 이안이도 그려줘 봐봐. 이안아, 이엘이 그림 그렇게 막 써면 어떡해. 어? 아.
얘 사진 예쁜데? 공룡만 그릴
이엘아 내려. 공룡만 그려 그럼 너는. 이엘아, 이제 여기다 색칠해볼까? 색칠?
안 돼.
색칠 안 해?
너무 짜증나. 진짜.
1교시 차 어떠세요?
집에 가고 싶네. 우리 집인데 여기.
이렇게 마음대로 해라. 어. 이제 다음 시간 하자. 다음 시간 안 되겠다.
아, 잠깐만, 이거 다 안 그렸다고.
아우, 아우. 정말 코로나가 싫다. 아우. 세상의 모든 선생님들 존경합니다. 정말. 특히 어린이집 선생님들 저기 월급 더 올려줘야 돼.
진짜? 안녕하세요.
예. 자, 2교시는 우리가 영어 시간이에요. 영어 시간. 니네 1교시에서 너무너무 안 도와줘서 아빠가 너무 지쳤어 벌써. 어? 이안이가 말을 정말 안 들어줬지, 그지? 그래서 오늘 지금은 다른 선생님을 모셔왔어. 아이들나라. 영어 유치원으로 이제 영어 수업을 하자. IBM. 아, 여기 있다. 테스트. 레벨 테스트 하기. 자,
잘 듣고 다음 소리를 내는 글자를 고르세요.
M, M.
3번. 이혜리는 오빠 잘하면 박수 쳐줘.
아래 글자로 시작하는 단어를 고르세요.
2번. 예!
잘 듣고 단어와 맞는 그림을 고르세요. Sheep.
3번. 예!
1번.
뭐라고 써있어? 읽어봐봐.
클럽.
<clears throat> Clock.
앞구르기.
Writing.
라이. 앞구르기.
이혜리 간식 없어요? 일어났으니까.
3번. 안 돼.
잘 듣고
분명히 얘기했어.
간지가 아니.
소리와 맞는 문장을 고르세요.
미안.
미안해도 소용없어.
The boy is in the bathroom.
2번. 2번.
똑바로 앉아, 이안아. 제발 그만 좀 밀어.
나 6이야.
다 맞췄어? 잘했어. 영어 수업 끝.
이제 가자.
이안이랑 이혜리가 기다리던 간식 시간입니다. 밥에 이렇게 올라간 거.
청포도.
어?
청포도.
이거 뭐지?
낚싯대.
낚싯대? 자, 이건 뭐지? 얘랑?
손, 손.
손 뭐지? 안녕.
안녕. 아이고, 안녕. 안녕. 안녕.